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 저제 십 판 신민법 강의 이 회독 육백칠십팔 페이지 로마자 삼 번의 선점, 습득, 발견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선점, 습득, 발견. 일 번의 무주물 선점. 무주의 동산을 소유의 의사로 점유한 자는 그 소유권을 취득한다. 양가로 일 번의 요건. 방가로 일 번의 무주물이어야 한다. 야생동물, 바닷속의 물고기가 그 예이다. 야생동물이라도 사육하는 것은 그 소유, 그 자의 소유에 속하나 다시 야생 상태로 돌아가면 무주물로 된다. 광업법의 적용을 받는 미생물의, 미채굴의 광물은 선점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 번의 동산이어야 한다. 무주의 부동산은 국유여서 선점의 대상이 아니다. 삼 번에 소유의 의사로 점유하여야 한다. 점유는 점유보조자나 점유매개자를 통하여서도 육백칠십구 페이지에 할 수 있다. 양가로 이 번의 효과. 위의 요건이 갖추어지면 점유자는 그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러나 학술 기회 또는 고고의 중요한 자료가 되는 물건에 한하여 선점이 인정되지 않으면 국유가 된다. 참고로 이 조문 때문에 많은 고고 자료들을 이제 공개를 안 하고 그냥 갖고 있거나 해외에 팔아버리는 경우가 있죠. 이 경우에 선점자가 국가에 대하여 정당한 보상을 청구할 수 있는가에 관하여 민법은 습득자, 발견자에 대하여 달리 명문의 규정을 두고 있지 않으나 통상은 그 규정을 유추 적용하여 보상 청구권을 인정한다. 이 번에 유실물의 습득 보겠습니다. 유실물은 법률이 정한 바에 의하여 공고한 후 육 개월 내에 그 소유자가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면 습득자가 그 소유권을 취득한다. 양가로 일 번의 요건. 유실물 또는 그에 준하는 물건이 있어야 한다. 유실물은 점유자의 의사에 의하지 않고서 그의 점유를 이탈한 물건으로서 도품이 아닌 것을 말한다. 표류물과 침몰품에 대하여 수상에서의 수색, 구조 등에 관한 법률이 따로 규율되고 있다. 이번에 습득하여야 한다. 습득은 유실물의 점유를 취득하는 것이다. 방가로 삼 번에 법률, 즉 유실물에 정한 바에 의하여 공고한 후 육 개월 내에 소유자가 권리를 주장하지 않아야 한다. 이 번의 효과. 이와 같은 요건이 갖추어지면 습득자가 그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러나 유실물법상 일정한 경우에는 소유권을 상실한다.
유실물의 소유자, 기타의 권리자가 나타난 경우에는 유실물은 그자에게 반환되어야 하고 습득자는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다. 이때 습득자와 반환자 사이에는 사무관리가 성립한다. 다만 보통 사무관리에서와 달리 유실물법상 반환받은 자에는 습득자에게 유실물 기타 백분의 오 내지 백분의 이십 범위 내에서 보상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이 보상금은 습득자가 유실물을 관리받는 자가 있는 선박, 차량이나 건축물, 기타 공중의 통행을 금지한 구역 내에 습득한 경우에 선박 등의 점유자와 실제 습득자가 반씩 나눈다. 유실물의 학술, 기계, 고고의 중요한 자료가 되는 물건인 때에는 습득자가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고 국유가 되며 그때 습득자는 국가에 대하여 정당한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 육백팔십 페이지 삼 번의 매장물의 발견 보겠습니다. 매장물은 법률에 정한 바에 의하여 공고한 후 일 년 내에 소유자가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면 그 소유자가 발견자가 소유권을 취득한다. 요건. 반가를 가는 매장물이어야 한다. 매장물은 토지, 기타의 물건에 묻혀 외부에서 쉽게 발견할 수 없는 상태에 있고 현재 누구의 소유인지 분명하지 않은 물건이다. 그것은 보통 동산이나 건물과 같은 부동산일 수도 있다. 포장물은 토지인 경우가 많으나 건물이나 동산일 수도 있다. 매장문화재도 매장물이나 그에 대해서는 특별 규정이 있다. 이번에 발견하여야 한다. 발견은 매장물의 존재를 인식하는 것이며 점유를 요하지 않는다. 그리고 발견이 우연이었는가 계획적이었는가는 묻지 않는다. 삼 번 법률, 즉 유실물법에 정한 바에 의하여 공고 일 년 내에 소유자가 권리를 주장하지 않아야 한다. 공가위반 효과, 위의 요건이 갖추어지면 발견자가 매장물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러나 포장물이 타인의 물건일 때에는 발견자와 포장물 사이가 절반하여 소유권을 취득한다. 보상금은 유실물에서와 같다. 포장물 소유자와 매장물 발견자가 다를 경우에는 양자가 보상금을 반씩 나눌 수 있다고 하여야 한다. 매장물은 학술기에 고고의 중요한 재료가 되는 물건일 때에는 국유로 되며 그때 발견자 및 포장물 소유자는 국가에 대하여 정당한 적당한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유권의 취득을 하고 있습니다. 소유권 취득. 네, 그럼 잠깐 쉬었다가 또 뒤에 거 보겠습니다.